장수루님, 퇴직연금 계좌에 target date fund TDF 가지고 계시죠?
네, 당연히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퇴직연금 계좌에 TDF 가지고 계신 분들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올해 투자 원금 기준으로 10조 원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5년 사이에 이제 5배 정도 성장을 한 거니까 성장세가 굉장히 놀랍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래서 저희가 제작하는 이제 투자와 연금이라는 잡지가 있는데 거기서도 이제 특집으로 다루기도 했었습니다.
그 잡지 어디서 볼 수 있나요?
투자와연금센터 홈페이지나 밀리의 서재에도 업로드 되거든요. 밀리의 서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퇴직연금 투자하면은 이제 이꼴 거의 TDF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데 최근에 퇴직연금 운용에 특화된 펀드가 새로 나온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들어보니까 디딤펀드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디딤돌 할 때 디딤 말씀이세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름만 봐서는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네.
저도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TDF랑 이번에 새로 나온 디딤펀드 모두 직접 운용하시는 분을 모시고 한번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
미래에셋 자산운용 TDF 운용팀 정도옥 팀장님 나오셨습니다.
제가 듣기로 팀장님 현재 이제 TDF를 운영하고 계시고 또 디딤펀드도 운영하시고 계신데 과거에는 또 국민연금에도 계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제가 미래에셋에 입사하기 이전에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에서 약 4년 정도 일했었습니다.
4년.
국민연금은 아시다시피 국내 주식, 해외 주식, 채권, 대체자산 등 여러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국내 주식 운용 업무를 담당했었습니다.
우리 소중한 국민연금을 운용하셨던 경험이 있으시군요. 네, 근데 국민연금 성과가 이제 좀 꾸준히 좋아왔다고 이렇게 좀 알고 있잖아요.
네.
언론에도 많이 나왔었고 최근에 한 10% 정도 됐다는 그런 이야기도 들었었는데, 근데 이게 자산 배분의 힘이라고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내부에서 이제 경험해 보시기로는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국민연금이 과거에는 초창기 때는 국내 채권 위주로 운용이 되었었는데 현재는 5년 단위의 중기 자산 배분 계획에 따라서 국내나 해외 주식, 채권, 대체자산 등 다양한 분산 투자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해외 주식이나 대체자산에 대한 비중을 꾸준히 늘려오면서 이러한 부분이 전체적인 이제 자산 배분이나 장기 연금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이번 주제도 사실 디딤펀드가 자산 배분형 펀드로 알고 있거든요. 자산 배분을 국민연금공단에 계셨을 때도 경험을 하셨고 또 직접 운영을 하시면서도 자산 배분 전략을 펼치는 걸로 봤을 때 오늘 주제에 정말 적합한 분을 모신 것 같습니다. 지난 9월에 퇴직연금 운용에 특화되어 있는 이제 디딤펀드가 나왔다고 기사에 떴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름만 봐서는 어떤 특징을 가진 펀드인지 알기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우선 어떤 배경에서 출시된 펀드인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디딤펀드는 일단 장기연금 투자 상품으로 금융투자협회 주도로 25개의 자산운용사가 디딤이라는 공동 브랜드로 지난 9월 25일 동시 출시한 balanced 펀드 유형의 자산 배분형 펀드입니다. 이제 평균 수명이 점차 증가하면서 안정적인 노후 자금에 대한 준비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이를 위해서 이제 퇴직연금에 대한 낮은 수익률 개선에 대한 필요성이 점차 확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퇴직연금 수익률 제고를 위해서 이제 디폴트 옵션 제도라는 것이 도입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제 퇴직연금 안에서 90% 가까운 자금이 원리금 보장형으로 이제 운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이거 진짜 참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그 투자를 좀 더 이렇게 촉진시키기 위해서 도입이 됐었던 그런 제도였었는데, 네, 아직도 이게 좀 개선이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제도. 네.
근데 이거를 다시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투자자들이 나의 노후 자금에 대해서는 이제 굉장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약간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는데, 디딤 펀드는 이제 이러한 투자자들, 안정성이 되게 중요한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안정성도 지키면서 그래도 원리금 보장형 대비해서는 비교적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실적 배당형 상품에 투자할 수 있는 디딤돌 역할이 되라는 의미에서 출시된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정성. 예, 예, 예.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전체적인 퇴직연금의 수익률 향상을 위한 목적으로 도입이 되었습니다.
근데 기존에 사실 퇴직연금 운용에 특화되어 있는 펀드 이제 TDF가 있잖아요. TDF랑 비교했을 때 디딤 펀드는 어떤 특성이 이제 차별화되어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TDF는 아시다시피 이제 Target Date Fund의 약자로 투자자의 목표 은퇴 시점에 맞춰가지고 위험자산이랑 안전자산의 비중을 자산 배분 곡선에 따라서 자동으로 자산 배분을 해주는 그런 펀드입니다. 글라이드 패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시간에 따라서 주식 비중이 이렇게 낮아지는데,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위험을 많이 감수할 수 있는 젊은 투자자일수록 그 위험자산 비중이 높고, 은퇴 시점이 가까운 투자자일수록 안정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채권이나 현금성 자산이 높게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이제 비중이 점차 이제 조정이 되는 TDF 펀드와 달리 디딤 펀드 같은 경우는 시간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위험자산 비중을 어느 정도 비교적 일정하게 이제 유지하면서 가져가는 balanced fund 유형의 이제 펀드로 위험자산 비중의 정도에 따라서 성장형이냐 안정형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출시한 디딤 펀드 같은 경우에도 전체 주식 비중이 이제 전체 자산의 50% 미만으로 유지를 하면서 투자 목표를 달성하는 구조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TDF와 디딤 펀드의 차이점이고요. 그 외에 이제 TDF와 디딤 펀드 모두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는 자산 배분형 펀드다. 그리고 퇴직연금에서 100% 투자 가능한 상품이다 라는 점은 다 동일합니다.
TDF 같은 경우에 젊은 사람들인 경우에는 주식 비중을 높게, 이제 위험을 높게 가져가고, 그리고 나이가 좀 드신 분 같은 경우에는 주식 비중을 낮춰서 좀 안정성으로 이제 강조해서 가져가는 그 이제 구성인데, 그런데 이게 꼭 그 생애 주기에 맞춰서 가는 게 그 배분 전략이 어떤 사람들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인데도 보수적으로 운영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나이가 드신 분들도 최근에 뭐 5060이 주식 투자 되게 공격적으로 한다는 막 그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나이 드신 분들이라고 해서 반드시 위험 선호도가 낮다라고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은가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서 찾다 보니까 이게 그 전미경제연구소에서 그러니까 스탠포드 대학의 교수님들이 쓰신 그런 TDF 성과에 대한 그런 논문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마다 그 위험 선호도가 그 나이별로 좀 더 이렇게 개개인별로 좀 차별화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TDF는 정말 너무 훌륭한 상품이지만 그에 대한 어떤 보완 역할을 또 balanced fund가 할 수도 있겠다. 또 이런 얘기 들으니까 아, 그래서 디딤 펀드가 나왔나? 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아, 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해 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제 저희가 모든 투자에 있어 가지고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제 개인의 투자 성향이나 성향에 맞춰 가지고 올바른 투자 목표를 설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각각의 개인마다 이제 그런 투자 성향이나 뭐 리스크를 감내하는 정도 이런 게 이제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차별화가 돼야 된다는 거는 이제 동의를 하고요. 이제 TDF 같은 경우는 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됐는지를 좀 살펴보면, TDF의 경우에는 미래의 인적 자본을 고려한 자산 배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벌어들일 근로소득을 어떻게 보면 이제 안전자산으로 생각을 하고 그거를 가정을 해서 이제 위험자산 비중을 산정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젊을수록 앞으로 벌어들일 이제 근로소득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런 인적 자본의 가치를 크게 산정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실제 금융자산에 대해서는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그런 구조고요. 은퇴 시점이 가까워질수록 이런 인적 자본의 가치가 이제 소멸을 하기 때문에 위험자산 비중을 낮춰서 가져가는 원리입니다. 따라서 이제 뭐 매달 정기적으로 이제 수입이 발생하는 근로소득자나 그런 경우에는 TDF가 이제 굉장히 좋은 연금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좀 소득이 불규칙하거나 아니면 소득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나는 나이가 젊더라도 되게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거나 이런 분들에게는 balanced fund가 좀 더 적합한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저희 팀에서도 TDF, TIF, 그 다음에 이제 TRF 이렇게 다양한 연금 상품을 운용을 하고 있는데요. 특정 상품이 뭐 절대적인 우위에 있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각 개인의 투자 성향이나 투자 목적에 맞춰서 거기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게 올바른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또 이렇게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네, 디딤펀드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게 공동 브랜드이고 25개 자산운용사에서 이제 같이 이제 디딤펀드를 내놓은 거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그 상품명들을 보니까 이게 디딤이라는 게 단어 들어간 것만 똑같지, 그러니까 다 정말 좀 컨셉이 다른 것 같더라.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팀장님께서 운영하는 디딤펀드는 좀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한번 예시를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9월에 출시된 이제 25개의 디딤 펀드가 어떻게 보면 위험자산 비중이 50% 미만이다라는 점 빼고는 이제 각 운용사마다 운용 전략이 다 제각각입니다. 뭐 어떤 운용사는 뭐 ESG에 좀 초점을 맞췄고, 어떤 운용사는 이제 CPI나 뭐 어떤 데는 이제 뭐 테크 관련된 거에 좀 초점을 맞춘 운용사도 있고요. 다 각각의 이제 그런 뭐 투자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운용하는 이제 디딤 펀드를 예로 들면 저는 이제 레이달리오의 All Weather 전략을 기본 투자 전략으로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 자산이 이제 주식이나 채권뿐만 아니라 원자재나 이제 부동산 같은 대체 자산에도 되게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펀드입니다. 또 이제 TRF라는 컨셉에 맞춰가지고 일정 수준의 리스크 수준을 유지를 하는 투자자에게 좀 더 적합한 구조로 펀드를 설계를 했습니다.
근데 TRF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target risk fund, 그러니까 특정 리스크 수준을 이제 목표로 해서 이제 운용이 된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리스크를 그 투자자들이 이제 뭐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주식 비중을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식 비중이 50이냐, 70이냐, 뭐 40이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이거를 리스크로 이제 판단을 하는 부분이 이제 좀 국내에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종류가 이제 그런 종류고요.
네.
하지만 이제 제가 운용하는 디딤 펀드 같은 경우에는 주식 비중을 이렇게 특정하기보다는 실제 펀드의 변동성을 가지고 변동성을 리스크 지표로 활용을 해서 실제 내가 목표로 하는 리스크 수준에 맞춰서 운용을 한다. 약간 이렇게 말 그대로 target risk fund 이렇게 컨셉에 맞춰서 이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이게 좀 출렁이지 않도록 그렇게 목표를 이제 두고 운용이 된다.
네. 네, 실제 주식 비중이 아니라 이제 실제 펀드의 수익률 변동성을 좀 기준으로 해서 리스크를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는 디딤 펀드가 사실 그 타겟으로 하는 주식 비중이 있어서 그 비중을 고정하는 상품만 있는 건 줄 알았는데 특정 리스크 수준을 타겟으로 해서 그러면 주식 비중은 약간 변동이
저도요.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될 수 있는 거죠. 변동성이 낮으면 비중을 좀 가져갈 수 있고 변동성이 높으면 비중을 또 줄이는 거고 약간 유연하게 변경하는 상품도 있다는 게 좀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시장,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사실 대부분 나와 있는 상품 자체는 이제 주식 채권 비중을 일정하게 가져가는 거니까 이 주식 채권 비중을 일정하게 맞춰나가는 전략이 장기적으로 연금 운용에 도움이 되는지 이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사실 일반적으로 주식이랑 채권 비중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대표적으로 저희가 알 수 있는 상품이 주식 60, 채권 40 포트폴리오가 있는데요.
네.
이 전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식이랑 채권이 통상적으로 음의 상관관계를 갖는다는 점에 근거를 한 투자 전략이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충분히 검증된 투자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포트폴리오도 좋은 연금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지난 2022년을 좀 돌이켜 보면은 시장 금리가 이제 급하게 상승하고 인플레이션이 이제 이렇게 오는 구간에서 주식이랑 채권이 둘 다 이제 하락하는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6040 포트폴리오가 되게 수익률이 부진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당시에 이제 원자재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높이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단순하게 주식이랑 채권을 가지고 고정 비중으로 가져가기보다는 원자재나 부동산 같은 대체 자산을 활용을 하게 되면 이런 이제 인플레이션 구간이나 금리 상승 구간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 팀장님께서 운영하시는 디딤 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스크 비중을 일정하게 맞추신다고 하셨는데 그 주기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제가 운용하는 펀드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월간 단위로 자산 배분 모델에 기반해서 이제 rebalancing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장 변동성이 사실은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이 시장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는 이제 수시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또 단적으로 궁금해지는 게 있는데 저희가 초반에 TDF랑 디딤 펀드를 같이 소개하면서 특징에 대한 비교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생애 주기에 따라서 리스크 비중을 조정하는 이제 TDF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전략과 리스크 비중을 일정하게 가져가는 전략, 장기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 물론 뭐 시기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날 수도 있을까요?
두 상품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고유의 특성이 있고 투자 목적 자체나 이제 이런 게 좀 다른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적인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개인의 위험 성향 차이나 아니면은 해당 기간의 시장 움직임 이런 거에 따라서 당연히 이제 좀 수익률 차이는 클 수 있고요. 다만 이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동일한 디딤이면 디딤 펀드 아니면은 TDF 펀드 안에서 각 운용사마다 글라이드 패스의 경로나 아니면 환헤지 전략이나 이런 거를 좀 굉장히 다르게 좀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당 부분에 대한 확인은 꼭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수익률 차이가 사실은 최근에는 환 때문에도 수익률 차이가 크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확인을 꼭 하고 이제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TDF랑 디딤펀드랑 좀 일괄적으로 좀 비교하기는 그걸 좀 어렵기도 하고 또 어떤 시장을 맞이하느냐에 따라서도 좀 이렇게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어느 게 낫다 좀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하겠네요.
조금 어렵고, 네.
팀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번에 나온 디딤펀드가 어떤 투자자들한테 좀 적합하다, 혹시 좀 이런 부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앞에서도 이제 디딤 펀드 소개를 할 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펀드 자체가 성과 안정성에 굉장히 초점을 많이 맞춘 펀드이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는 이제 원리금 보장형 대비해 가지고 2에서 3%의 초과 수익을 이제 목표로 하는 이제 펀드입니다. 따라서 이제 기존의 퇴직연금 안에서 예금과 같은 원리금 보장형에 투자하고 있는 이제 분이시라면 디딤 펀드를 활용을 하면 좀 더 안정적인 성과를 가져가면서 또 수익률도 기대 수익률을 좀 더 높게, 예금보다는 높게 가져갈 수 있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딤펀드가 진짜 그 이름 그대로 실적 배당형 상품으로 넘어가는 그런 첫 발을 떼는데 좋은 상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좀 해봤습니다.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원리금 보장형 상품 위주로 운용을 하시다가 이제 수익률이 조금 아쉬워서 뭐 디딤 펀드 투자를 고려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기존에 이제 TDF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ETF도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시니까 이런 분들도 사실 디딤 펀드 투자도 한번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디딤 펀드는 투자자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용도로 활용하면 좋을지 투자자 성향별로 포트폴리오에서 디딤 펀드를 활용하는 팁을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이제 투자 성향에 이제 맞춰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TDF 같은 경우는 내가 뭔가 특별하게 투자 성향이나 이런 게 내 스스로 파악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제너럴하게 적용될 수 있는 좋은 연금 투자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와 반대로 나는 이제 개인의 투자 성향이 비교적 명확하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되게 안정적인 성과 관리가 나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투자자분들한테는 디딤 펀드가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이러한 이제 투자 성향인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원리금 보장형이나 이런 상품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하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는 이제 장기 투자를 좀 전제로 하는 연금 상품의 특성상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투자 기간이 길수록 아무래도 이제 손실이 나더라도 이제 변동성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많고, 이게 이제 시간이 누적되면서 복리 효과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 관점에서는 원리금 보장형의 돈을 놔두기보다는 디딤 펀드를 활용하면 그보다 높은 수익률을 좀 장기적 관점에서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팀장님, 근데 제가 갑자기 든 질문이 있는데 그 장기적 관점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근데 저희 유튜브 채널, 그 투자연금TV 유튜브 채널 댓글 중에 장기적 관점이라고 했을 때 장기는 얼마나 되나요? 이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팀장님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
저도 봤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 초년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은퇴 시점을 목표로 하고 25년에서 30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은퇴 시점이 가까우신 분들이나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거를 이제 뭐 바로 인출해 가지고 이제 쓰시는 것보다는 TIF 펀드라고 인컴에 또 초점이 맞춰진 펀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이제 투자를 이어나가면서 TIF 같은 경우는 연 4%의 인컴 수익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4%의 인컴을 받으시면서 원금은 또 이렇게 꾸준히 이어나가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또 투자를 계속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금을 수령하는 기간도 어떻게 보면 또 장기간이니까 그것까지 포함을 하셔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팀장님께서 직접 큰 규모의 연금을 운용을 하시지만 또 개인을 위해서 자기 연금을 또 운용을 하실 거잖아요. 퇴직연금 계좌가 있으실 거고 그 퇴직연금 계좌는 어디에 투자하고 계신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네. 저도 이제 뭐 ETF도 하고 뭐 다른 펀드들도 해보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 팀에서 운영하는 이제 TDF 펀드랑 TRF 펀드에 거의 대부분의 저희 연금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오,
개인적으로 좀 skin in the game이라는 얘기를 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이 맡은 일에 이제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면서 좀 더 책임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무슨 뜻인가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펀드다 보니까 펀드에 대한 이해도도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있고 그리고 책임감도 같이 느낄 수가 있어서 개인 투자적인 입장에서도 그렇고 일을 하는 입장에서도 그렇고 좀 시너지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팀장님께서도 내 펀드를 내 퇴직연금 계좌에서 이제 또 투자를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투자자들이랑 좀 생사를 같이 <laughs> 하는 네, 그런, 예, 같은 배를 타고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같은 배를 타고 있습니다.
저는 그 펀드 매니저 고를 때 이런 부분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얼마나 그 펀드에 좀 이렇게 진심으로 운용하시는지, 네, 이런 부분들을 좀 펀드 매니저를 고를 때 여러분께서 많이 좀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끝으로 드리는 질문입니다. 팀장님께서 이제 과거 이제 국민연금 운용을 또 하셨던 적도 있었고, 그리고 현재는 이제 퇴직연금에 특화된 이제 펀드를 이제 운용을 하고 이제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연금 운용을 그동안 이제 쭉 해오시면서 이제 나름의 이제 좀 철학도 만드시고 좀 인사이트도 이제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반 직장인들도 자기 연금을 이제 잘 이제 키워나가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좀 퇴직연금 투자를 하면 좋겠는지 그런 좀 팁을 직장인의 그 눈높이에 맞춰서 한번 좀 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국민연금에서도 느꼈었고 그리고 지금 TDF나 TRF 펀드를 운용하면서 느꼈던 부분이 있는데 이제 바로 자산 배분이라는 게 굉장히 강력한 투자 전략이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 앞에 말씀하셨던 거랑 다시 또 이제 연결이 또 되는 부분이네요.
특히 네네, 맞습니다. 특히 지금 좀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연금과 같이 성과 안정성이 필요하고 또 투자 기간이 굉장히 긴 이런 상품에 대해서는 이런 자산 배분 효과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도 이제 좀 아시다시피 이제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식이 부진할 때는 채권이 또 이렇게 커버를 해주고, 또 2022년도 같이 아까 말씀드렸던 2022년도 같이 주식이랑 채권이 모두 성과가 부진할 때는 대체 자산이나, 그리고 또 해당 기간에 달러가 이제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달러 자산이 서로 보완 역할을 해주면서 장기적으로 좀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기존에처럼 국내 채권에만 투자를 했다거나 했으면 꾸준하게 좋은 수익률을 올리기는 힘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노후를 준비하는 이제 개인 투자자의 연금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로 좀 장기적 관점에서 자산 배분이 꼭 필수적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TDF와 TRF 펀드는 자산 배분을 실천하기에 이제 굉장히 좋은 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이제 원리금 보장형이 아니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이제 투자 위험은 있을 수 있으나 역사적으로 보아도 이제 결국은 위기는 극복이 됐고 글로벌 자산 시장은 꾸준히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퇴직연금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은 이 점을 상기를 하시면서 작은 금액이더라도 이제 자산 배분으로의 첫걸음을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좀 첫걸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디딤 펀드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좀 실적 배당형 상품에 좀 더 눈을 뜨게 되는 그런 계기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TDF랑 TRF 다 좀 자산 배분이 좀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또 상당히 또 편리한 부분이 있어서 퇴직연금 투자자분들이 한번 좀 관심을 많이 가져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들었고요.
네네. 저도 이제 디딤 펀드 오늘 처음 이제 얘기 들으면서 원리금 보장형 상품 위주로 운용을 하시다가 좀 아쉬워서 다른 투자 수단이 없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펀드는 그냥 하나의 투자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투자 성향 그리고 투자 목표가 어떤 것인지 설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이 점을 좀 많이 깨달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자산 배분에 대해서 정말 좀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정도옥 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